뿌. 옛날 어느 때 만지 착한 나무꾼이 살고 있었어요. 망, 나무꾼이 쉬지 않고 도끼질 했어요. 이러다가 이마랑 손이 땀이 나서 도끼 놓다 버렸지요. 그래서 울고 있었는데 한지역이 나타났어요. 한지영이 물에 들어갔다 물에 나오기도 했지요. 그때요, 만지 나쁜 어, 한지역이 나타났어요. 그러다가 나무꾼이 도끼 마치 구린 척이 했어요. 이 조끼가 네 것이나, 이 조끼가 네 것이나. 아, 아닙니다. 네. 이 조끼도 네 것이나. 아닙니다. 어, 어, 맞습니다. 어, 신, 신세경 할 때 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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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 이거 신이에요. 이거 신. 신. 신세경 할 때 신.
맞았어요. 어떻게 알았어요? 산신령 할 때 신세경 할 때 신자가 있어요.
맞아.
계속 읽어주세요.
이 조끼가 네 것이다.
네, 쇠도끼, 금도끼, 은도끼 다 제 것입니다.
그, 그런데, 근데 이거 꾸겨졌다, 어떡해. 이거 꾸겨졌.
아이고, 괜찮아요.
애기 때, 애기 때 사둔 거예요?
음,
애기 때 나 이렇게 했어요?
네.
아, 그럼, 그래서 했구나.
그래서 산신령이 뭐라고 했어요?
이 조끼가 네 것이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다 제 겁니다.
이 조끼도 네 것이다. 네, 맞습니다. 이것도 내 겁니다. 와, 나 이렇게 너 나쁜 사람에는 조끼 하나도 줄 수 없다. 딱 무역해라. 끝.